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부분 살빼기 전문 추언니 다이어트 맛집입니다. 지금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가장 먼저 어디 살을 빼야 가장 날씬해 보일까요? 정답은 어깨살, 팔살을 빼야 합니다. 근데 정말 빼기 힘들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제가 지도해왔던 중에 가장 효과를 본 팔뚝살 운동만 모아서 지금부터 추언니하고 함께 해볼 거예요. 결과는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루틴은요, 이렇게 일곱 가지 운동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할 겁니다. 지금부터 팔뚝살 쫙 빼러 가요. 코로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풀려 입으로 후 배꼽 쏙 집어넣고 바른 자세로 준비할게요. 어깨 올리면 안 되고 어깨 긴장 풀어주세요. 준비하시고 팔, 육, 칠, 팔. 이렇게 첫 번째 착즙, 팔뚝살을 쫙쫙 착즙하듯이 내 손에 오렌지를 들었어요. 오렌지로 쫙쫙 짜주는 거예요. 왜 오렌지 착즙기 아시죠? 쭉! 쭉 마치 내 팔뚝의 지방을 쫙쫙 즙을 짜는다는 느낌으로 돌려서, 자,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힘을 줘서 힘을 줘서 팔뚝에 힘을 쫙 쫙 쫙 쫙. 어깨 힘 빼고 턱은 살짝 들어요. 으, 으. 네, 느낌 잡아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으, 원, 배꼽 쏙. 은 항상 운동할 때 운동되는 근육의 자극에 가야지, 안 그러면 효과가 없어요. 내 손에 오렌지가 들었다고, 오렌지를 들었다고 생각하고 오렌지를 착즙기로 쫙 돌려서 팔뚝에 있는 지방을 뺀다고, 짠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후, 좋아요. 그 다음 동작 안녕살 털기 들어갈게요. 손 펴서 손끝까지 힘주고요. 이렇게 털어주시는 거예요. 네, 제가 사선을 보여드리면 손가락 딱 붙이고 손끝까지 힘을 주세요. 배꼽 쏙! 어깨 내리고. 네, 어디에 집중하셔야 되겠어요? 그렇죠. 팔뚝에 집중해야 돼요. 팔뚝에 집중해야 합니다. 네, 어깨는 아래로 내려주고 이렇게 바른 자세로 운동을 하게 되면 어깨와 팔살을 동시에 뺄 수 있지만 어깨에 힘을 주고 하게 되면 오히려 어깨가 굳어져서 목이 짧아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승모가 올라와서. 운동은 바르게 잘 하셔야 돼요. 가슴 다시 한번 정비합니다. 가슴 사선 윗방향 배꼽 속 넣고 어깨 아래로 내린 후에 해주세요. 좋아요. 괄약근 삼 층에 있고 팔 손 끝까지 힘을 꽉 주어, 쥐어서 힘을 꼭 골고루 텐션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운동이 돼요. 손 끝까지 힘준다고 생각하고 어깨만 힘을 빼세요. 안녕살 털기 덜렁덜렁덜렁거리는 팔살을 쭉 위로 타이트하고 날씬하게. 그 다음입니다. 손바닥을 뒤집어서 위아래로 할게요. 이때도 어깨가 올라오면 안 되죠. 어깨 내리고 손끝에 힘을 줘서 이렇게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조금 텐션 유지하면서 속근육 딱 잡고 하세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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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요. 후! 박자 맞춰서 어깨 아래로 내리고 중간 점검 해볼까요? 자세 점검 해봐요. 가슴 사선 윗방향 배꼽 속 집어넣고 내 손끝이 올라올 때 어깨가 올라오면 안 되지? 네, 좋아요. 힙선 살려서 괄약근 삼 층 올려주시고 턱을 살짝 들어요. 목 길게. 에이, 후, 후. 집중하세요. 어디 살을 빼고 싶으세요? 팔뚝살! 제일 팔뚝살 정말 고민이시죠? 집중하시면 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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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자극 오기 시작했어요. 네, 자극 오기 시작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좀 서서히 서서히 안 됩니다. 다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면 정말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제대로 된 바른 자세에서 해주셔야 돼요. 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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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그 다음이에요. 이번에 손가락을 뒤집어서 뒤로 보낼 거예요. 뒤로, 뒤로. 네, 이렇게 뒤로 보낼 거예요. 배꼽 속 집어넣고 이렇게 뒤로, 뒤로. 마치 아래로 흘러내릴 안녕살을 뒤로 올려서 위로 올려 붙이고 그 붙인 자세를 유지하면서 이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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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호흡 중요합니다. 어, 네. 팔뚝에 막 자극이 오기 시작했어요. 후, 후. 네, 이렇게 요, 이 동작까지 네 동작이거든요. 이것을 두 번 반복할 거예요. 두 번 반복하고, 네, 그리고 왜? 유튜브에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셨던, 정말 효과 많이 보셨잖아요. 칠 일 팔뚝살. 네, 그 운동 이어서 해주실 거거든요. 네, 일 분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힘드시면 좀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이렇게 좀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그 대신 바, 가슴 뒤에서, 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네, 그렇죠. 사선 윗방향, 후! 발등이스 자세 유지하시고요. 네, 둘, 후, 네, 좋아요. 그 다음 첫 번째 차트 바로 들어갈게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약간 쉬어가면서 팔찌, 팔뚝을 착즙. 하나, 둘, 하나, 둘. 내 손에 오렌지 들었어요. 오렌지. 오렌지 돌리면서 여기 있는 팔뚝을 쫙 즙을 낸다고 생각하세요. 내 지방을 쫙, 쫙. 배꼽 쏙 집어넣고 힙선 살려서 에이. 턱을 들고 어깨는 아래로. 에이. 네, 긴장을, 어깨 긴장을 푸셔야 합니다. 에이, 와, 둘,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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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후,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이 동작도 자극이 많이 가요. 후, 후, 자극이 장난이 아니에요. 후, 네, 좋습니다. 후, 에이, 착즙! 착즙! 그 두 번째 안녕살 타기 갈게요. 여기 집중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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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어깨 내리고. 에이. 덜렁덜렁덜렁덜렁덜렁 덜렁덜렁덜렁. 네, 운동을 조금만 안 하면 이렇게 근육이 풀려. 예, 그렇기 때문에 운동 항상 해주셔야 해요. 저도 여러분들하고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저도 지금 요즘에 몸매가 조금 흐트러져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야 합니다. 후! 가슴 사선 윗방향 배꼽 쏙 집어넣으시고 괄약근 삼 층 올라가서 네, 이런 동작은요 스텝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바른 자세로 정비하기가 굉장히 좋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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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후, 후. 좋습니다. 팔 전체에 힘을 주시는 거예요. 팔 전체 텐션을 유지하면서 팔뚝에 집중합니다. 배꼽 집어 넣어주시고요. 네, 아주 좋아요. 네, 하나, 안녕살, 이 덜렁덜렁거리는 안녕살을 윗방향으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위로 딱 텐션, 텐션, 텐션. 네, 그 다음입니다. 손가락 위로, 위아래. 가슴 뒤에서 움직이는 느낌으로 이렇게 위아래로 팔뚝 전체에 힘을 주세요. 네, 이런 동작만 해도 하더라도 땀이 나요. 네, 지금 두 번째 세트, 마지막 세트니까 힘내세요. 그 다음에 칠 일 팔뚝살빼기 나가는데요. 여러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배꼽 속 집어넣고 후, 다 같이 힘드니까 다 같이 열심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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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끝까지 하시면요 정말 살이 쫙 사 일 만에 정말 달라지실 거예요. 정말이에요. 끝까지 하세요. 아침 저녁 후, 어깨 올라간다. 어깨 어깨. 어, 배 나온다. 배 나온다. 안 돼요. 자세 정비 다시 합니다. 후 들이마시면서 가슴 사선 윗방향 후 내쉬면서 배꼽 쏙 괄약근 삼 층. One, two, one, two. 팔뚝 전체에 힘줘서 좋습니다. 네, 정말 팔뚝살은 잘 빠지지 않아요. 힘든 거 참으셔야 돼요. 참아야 돼요. 참아야 돼요. 후, 그 다음입니다. 뒤집어서 어, 네, 뒤로. 이제 뒤로 뒤로 뒤로. 마지막 동작이니까 힘내시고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나 가슴 사선 윗방향 어깨 내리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흘러내린 안녕살을 쫙 당겨 올려서 위에서 딱, 딱, 딱 고정시키고, 고정시킨 후에 이렇게 운동을 해줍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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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괄약근 삼 층 이렇게 자세 정비하면서 운동을 같이 해줄게요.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날씬하고 건강한 몸매를 만들 수 있어요. 바른 자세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이런 운동을 할 때 자세를 정비를 하시면서 운동을 해주세요. 정말 바른 자세까지 만들어 네, 줄 수 있어요. 네, 만들어줄 수 있어요. 오, 네. 네, 어깨 아래로 내리고 저도요, 팔이 막 자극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네, 좋습니다. 후, 후, 네, 네.
네, 팔뚝살이 얼얼하시죠? 그럼 지금부터 유튜브에서 핫했던 제 영상 칠 일 팔뚝살 빼기 운동 시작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위아래로 바로 같이 할게요. 네, 호, 호. 네, 무릎을 배꼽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아, 이렇게 전신 운동으로 팔 운동까지 같이 하게, 하게 되면 네, 칼로리 소모가 더 많아서 더 날씬한 팔의 라인을 가지실 수 있어요. 어깨 힘 빼시고요. 네, 좋아요. 이번에는 앞뒤로 할게요. 앞뒤로. 네, 가슴 옆에서 보시면 가슴까지 젖혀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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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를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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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무릎이 올라올 때 배꼽을 집어 넣으세요. 호흡 삼십 초. 어깨 힘을 빼고. 네, 계속. 아주 좋아요. 팔 전체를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쫀쫀하게. 이번에는요, 앞뒤로 하나, 둘. 네, 팔, 팔이 중력 방향으로 흘러내리잖아요. 그것을 반대로 끌어 잡아 올린다고 생각해 주세요. 후! 팔 전체를 쫀쫀하게. 후! 후! 옆모습 보시면 후! 후! 이렇게요. 후! 팔 전체 힘을 주세요. 어깨에 힘을 풀고. 네. 이번에는 손등 돌려서 뒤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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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까지 함께 뺄 수 있습니다. 네. 옆에서 보시면 네, 팔 뒤쪽 안녕살이 쫙 당기신 거 느껴지시죠? 타이트하게 날씬하게 되실 거예요. 후! 후! 어깨에 힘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내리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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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요, 손목을 잡아서 접어서 후! 후! 시계 방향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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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 전체 힘을 주셔서 하나. 아주 좋아요. 네, 벌써 힘이 쫙 나는데요. 네, 힘이 나면서 또 짬도 쭉 납니다. 네, 운동을 하면요 힘이 나요. 후, 후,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우리 스트레스가 풀리고, 아, 땀이 아주 좋아요. 팔 전체를 돌려주세요. 에이, 무릎을 쫙쫙 올리세요. 에이, 에이, 아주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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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쭉 스트레칭합니다. 옆구리 가슴 펴시고 반대 쭉 옆구리 늘려주세요. 네. 이번에는 팔 뒤로 해서 쭉 허리 쭉 펴서 늘려주시고 쭉 천천히 일어나서 두 번째 세트 실시할게요. 가슴 펴고 이번에는요 바운스 줄 거예요. 바운스. 허벅지 안쪽에 힘 꽉 주시고요. 네, 위로. 네, 괄약근 꽉 잡으시고요. 가슴 펴고 어깨 힘 빼시고 네, 배꼽이 나오면 안 되고 어깨 승모 올라오면 안 돼요. 네, 네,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요 앞뒤로 가슴을 훅, 훅, 배꼽 속 넣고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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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어깨는 힘을 빼시고 에이, 에이. 네, 무릎을 꽉꽉 무릎 주변에 근육을 쫙쫙 조이세요. 그럼 무릎도 건강해집니다. 탁탁 치지 마시고 무릎을 끈끈하게. 이번에는 앞뒤로 훅! 팔 전체에 힘을 주세요. 쫀쫀하게 쫙 조이세요. 조이신 후에 운동하세요. 어깨에 힘을 빼세요. 삼십 초. 에이, 에이, 에이. 옆에서 보실 때 좀 뒤로, 뒤로까지 팔이 갈 수 있도록. 그럼 등까지 자극이 되죠? 배꼽을 쏙 집어넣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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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번에는 뒤로. 네, 아래에 처져 있던 팔뚝살을 위로 끌어올리듯이. 에이, 에이. 어깨 힘 빼세요. 목을 길게 하고 살짝 드시면 돼요. 에이. 네, 아주 아주 간단하고 쉽고, 네, 팔살을 쫙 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에이, 에이. 네, 이번에는요, 네, 시계 방향으로 돌리세요. 네, 천천히. 네, 어깨는 힘을 풀고 팔 전체 라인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 에이. 아주 좋아요. 오, 육, 칠, 팔, 팔, 일. 같이 돌리세요. 네, 반대 돌릴게요. 네, 반대 돌릴게요. 이제 준비하시고 시작! 반대! 시계 방향, 반대 방향. 네, 팔이 벌써 쫀쫀하게 운동되는 느낌이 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네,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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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 운동은 수시로 저와 함께 아침 저녁 반복해 줘보세요. 식단까지 같이 하시면요, 전신이 예뻐져요. 화이팅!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트레칭 할게요. 옆구리 위에 보세요. 네, 반대. 네, 옆구리 쭉 당겨주세요. 네. 후, 어깨 한번 돌리시고 가슴 쭉 펴면서 내려오세요. 쭉 정지하세요. 하나, 팔이 쭉, 피가 쫙 도는 거 느끼시죠? 천천히 올라오고. 마지막입니다. 시작! 네, 가슴 펴시고 목선 살리시고 배꼽으로 무릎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후, 후, 팔 전체에 힘을 주세요. 위, 네, 쭉. 음악 맞춰서 네, 팔 전체에 힘을 딱 주시고 네, 네, 와. 지구 중력 반대 방향으로 네, 앞으로 둘, 네, 지구 중력 반대 방향으로 네, 팔 끌어올리셔야 돼요. 그대로 옆모습 후, 후, 후. 어깨는 개입이 되지 않아요. 승모 힘 안 주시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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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팔 전체에 힘 주세요. 네, 정말 이 운동하면요, 팔 전체가 단단해지는 느낌. 이번에는 위아래로 후. 옆모습 보여드리면 팔이 뒤쪽까지, 뒷모습, 네, 견갑골까지 네, 운동될 수 있도록 네, 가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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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주 좋아요. 여름에는 이렇게 운동하기 정말 좋아. 땀이 많이 나니까 효과가 두 배. 네, 이번에는요, 손, 예, 손등을 앞으로 해서 뒤로 후, 옆모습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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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아주 좋아요. 후. 네, 팔 전체가 운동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주 강하게 오죠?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어깨하고 승모가 아프시다면요, 안 돼요. 잘못하시는 거예요. 후. 네, 어깨하고 승모 힘 풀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 시계 방향 돌게요. 천천히 후. 팔 전체 힘 주시고 아주 좋아요. 에이, 에이. 네, 조금 남았어요. 힘내시고요. 힘내세요. 후! 가슴 up. 에이, 에이. 반대 준비할게요. 그 다음에 뭐죠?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시작! 반대 방향. 반대 방향. 에이, 후, 후, 후. 다리 운동까지 되니까 아주 전신 운동이에요. 전신 유산소를 하시면서 팔 운동까지 하시니까요. 효과는 정말 다섯 배입니다. 후! 팔 전체가 정말 운동이 많이 되고 있어요. 단단하게. 네. 네. 수고하셨어요. 스트레칭. 위에 보시고, 무릎 벌리시고, 반대. 와, 땀이 정말 많이 났어요. 네. 마무리 운동 갑니다. 네, 이어갑니다. 다리를 털어주실 거예요. 무릎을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하면서 팔 전체에 힘을 주셔야 돼요. 팔 전체에 힘을 주고 주먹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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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배꼽 쫙 쫙 배꼽 쫙. 마치 코르셋을 입은 듯이 팔뿐이 아니라 전신이 다 예쁘게 돼요. 어깨만 힘을 풀어주세요. 어깨만. 후. 네, 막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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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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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돌려주세요. 팔뚝에 힘 꽉 주고, 네, 팔뚝에 자극 팍팍 오도록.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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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계속 돌려주세요. 다리랑 같이. 처음엔 조금 어, 혼동이 있을 수 있어. 헷갈릴 수도 있어요. 네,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처음엔 천천히 하지만 하다 보면은 익숙해집니다. 하다 보면. 네, 그리고 이렇게 좀 어, 혼동이 있는 헷갈리는 동작을 해야 머리도 좋아진대요. 여러분, 어깨 올리지 말고 내리려고. 어깨 내려야죠. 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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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까지. 전신 운동, 전신 운동. 네, 전신 운동. 그 다음, 아, 네, 이렇게 림프선, 네, 림프절, 그리고 팔뚝 탁탁 순환운동 하면서 다리 털게요. 하나, 후, 후. 네, 마지막 동작이에요. 반가우시죠? 네, 마지막 동작입니다. 네, 탁, 탁, 팔뚝 살아 빠져라. 네, 다리살도 더불어 빠져라. 좋아요. 뚝뚝뚝뚝뚝뚝. 아, 좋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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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깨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시고요. 팔만, 팔만, 팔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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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어요. 끝까지 버티면서 하다 보면 팔뚝살이 사 일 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네, 라인이 달라질 거예요. 아침, 점심, 저녁이면 좋은데 아침, 저녁 꼭 해주세요. 네, 공복에 하면 더 좋습니다. 뱃살까지 뺄 수 있어요. 후, 좀 힘들지만 <laughs> 네, 후, 후. 그리고 이 운동 끝나시고 단백질 음료 한 번 드시면, 네, 한 컵 드시, 한 컵 드시면 굉장히 좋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Wish I could get through to you, don't know what to do to you.
네, 쭉 팔 스트레칭.
Say you will come off as wrong and you're not alone.
등 둥글게. 에이, 에이.
Feels out of place, but you have no
그대로 뒤로 해서 네, 힙과 다리 뒤쪽 근육 쫙 펴주시고 어깨. 여러분 스트레칭 간단하게 꼭 해주세요.
Suffering inside, can't breathe, we are not
후, 스트레칭 되는 근육에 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쭉 늘리고 근육이 짧아지면서 노폐물이 쌓이면서 살이 붙습니다. 빈살이. 아셨죠 여러분? 네, 쭉쭉쭉쭉 아침 저녁 해주세요. 열심히 처음부터 끝까지 조금 힘들더라도 파이팅 하시고요. 하나 둘 셋, 한 바퀴 돌리고 또 돌려서 수고하셨습니다.